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소울나이트 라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것을 해볼까 했는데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프리스타일. 광전사 중에서도 프리스타일. 이거를 한번 써볼게요. 뭔지는 몰라요. 근데 뭔가 멋있잖아요. 주먹이 와다다다 이렇게 써있으면 얘가 뭔가 강하지 않을까. 그래서 스킬 잠금을 해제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음, 쪼개진 발사체수. 뭐라는 거야? 아무튼 얻었고. 스킨 살 <laughs> 스킨 살까? <gasps> 이거 좋다. 브루스리 해야겠다. 나체인데 거의? 음, 좋아. 가샤폰 머신 써볼까? 잠깐만. 뭐가 나올까? 어이씨, 망할 뻔했네. 또 뭐가 나올까? 아니, 무기 나오는 거 아니었어?
안녕하세요.
어? 어? 하나만 더 까볼래.
안녕하세요.
그라운드 워터 개사기라고? 이게 왜 사기야? 누르는 대로 나간다고요? <laughs> 오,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오토마우스 간다! <laughs> 오! 오! 존나 좋아! 이, 람보다, 람보! 이야, 야! 야, 거의 단발 엠십육이다, 단발 엠십육. Twin barrel shotgun. 아, 냄새나! 아, 템에서 냄새나. 댐지가 간지럽다고? 근데 어쩔 수 없지, 이거는. 어, 이거 뭐 할까요? 산탄총? 일 번도 괜찮은데. 아, 능력 산탄 적용된다고? 그럼 해야지. 오! 야, 잠깐만. 아니야? 되는 줄 알았네. Fire in the hole! 아, 뽕만 너무 좋은데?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아, 손 아파, 이씨. 다 좋은데 손이 너무 아프다. 음, 흡혈기. 어? 흡혈기 열어줘! 나이스. 콤보피트 무기? 콤보피트가 뭐예요? 이거 뭔가 좋아 보인다. 이거 뭐야? 일 번이 좋아? 아니, 이 번은 뭔데? 레이저 테라피 같은 거라고? 아, 안 들어! 음, 물약 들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보스 잡고 싶다. 보스 마렵다. 야, 근데 이거 스킨이 너무 잘 어울려. 새거 뭐야? 가야겠다. 야, 근데 그냥 누르고 있는 거 너무 봐봐. 야, 원래 이 정도인데 빨리 누르면은 이 정도 되는 거잖아.
어! 너무 빠르고, 어, 연타 살벌하죠? 보스전 한번 가봅시다. 일 다시 오에서 바로 캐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가면 원숭이 새끼. 오! 데미지 구린데? 어, 야, 진짜 구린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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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아니, 씨, 나 진짜. 부활할까? 부활해봐. 고민했지만 써봐야겠어.
친구야, 그렇게 깜찍면은 죽어. 크크르크크 빙봉 뺑봉 삐삐리 빠삐코.
조용히 해! 아, 짜증나. 벌써 죽었어. 어, 정밀기관총. 어? 이거 써야겠는데? 즐거웠다. 그라운드 월에. 위에 방에 총 있다고요? 아, 뭐야, 이거 줬구나. 헉, 이거 해볼까? 옛날부터 말을 안 듣는 놈들은 더블 배럴이 최고였지. 이게 뭐야? 쉴드가 파괴될 때 추가 피해를 입게 되지 않습니다가 무슨 말이지? 최상급 패시브야? 그래? 오! 오야야야. 야, 이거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 근접샷을 해야겠는데? 나이트 조각상. 이게 무슨 효과더라? 뭔가 줬는데 기억이 안 나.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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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야, 마나가 너무 없다. 샷건 나중에 버려야겠는데? 마나 관리가 좀 구린데요? 헉, 이거 뭐야? 돌격속 총 프로. 어? 이걸 들어야겠다, 차라리. 어? 무기. 이거 뭐야? 어? 어! 재밌는데, 그냥? 이거 사기총이라고? 어! 야, 나쁘지 않은데? <laughs> 뭐야, 좋잖아. 구릴 줄 알았는데 되게 좋은데? 당분간 이거 써야겠다. 샷건 엠쓰리는 뭐야? <gasps> 와! 야, 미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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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돌았어. 야, 이게 너무 좋다. 이게 씨발 말도 안 되게 좋은데, 그냥? 와, 야, 다 한 방이야. 와! <laughs> 마나도 이게 훨씬 관리 잘 되는데, 그리고? 참나, 정말. 말썽꾸러기 아이? 뭐야, 이거. 어, 가, 잘가. 개사기라고 저거? 데미지 좋다고? 데미지 몇이야, 이거? 어, 데미지 개 좋아. 야, 써야겠다, 써야겠다. 보스전 때 쓰자, 보스전 때. 보스전 때는 그냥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돌아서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거만 써. 그 나중에 환영, 야, 환영 하나 얻은 다음에 이거만 쓰면 되겠네. 빨리 다음 거 가. 몬스터의 탄속 필요 없고, 방어도, 방어도, 어? 탄 정확성 어때요? 이거 가야겠는데? 왜냐면 산탄이잖아. 이제 야, 돌았다. 이제 보여준다. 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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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앙!
<laughs> 나약한 녀석들. 어, 이거 이거 무기 제작자님! 십삼 원 가져오겠습니다.
잠시 후.
야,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좋은 걸 내놔! 용암돌. 공격시 화염구를 떨어뜨릴 확률? 이게 뭐지? 오! 뭐 나름 나쁘진 않다? 보스다 보스! 봐라, 대암흑기사. 오! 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shield shield shield. 데미지 뭐야? 대구 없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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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이거 뭐야? 오! 대단인데? 이제 내 검에선 검기가 나간다. 근데 솔직히 안 쓸 것 같아. 그니까 멋있거든? 뭐 튕겨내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워서 굳이 안 쓸 거. 아이씨. 아이씨. 그래도 근접무기 나왔으니까 공격 범위 증가해주는 게 낫겠죠? 싫어! 최대 체력 증가할 거야. 와, 체력 십사! 아, 나이스! <laughs> 날먹해야지! <laughs> 어, 씨발, 씨발. 야, 근데 데미지 괜찮다. 아니, 아니, 아무리 봐도 그냥 이게 나아. 빨간 먹이 좋긴 한데, 필요 없어. 음. 아, 나왔구만! 보스 전용템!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이스! 뒤졌어. 넌 뒤졌다. 다 뒤졌다. 이제 그냥 뒤질 준비해라. 용암 달으라고? 맞네. 용암 달겠습니다. 용암 달자, 용암. 오, 나쁘지 않아. 이걸로 한번 잡아볼까? 오! 뭐야, 그냥 바로 끝나는데? 아니야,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더 좋아. 무지개 말은 뭐야? 어, 뭐야? <laughs> 아, 이거 써야겠다! <laughs> 무지개빔 발사! <laughs> 무지개빔 발사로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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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려! 무지개 발사. 일단 짱 구려! 오, 나이스. 와, 되게 구리다! 보스 잡는데 좋은 거 아니냐고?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레이저 산탄총은 뭐야? 이게 더 좋겠다, 차라리. 잘가, 무지개! 삼 다시 사, 일 스테이지 남았습니다. 이거 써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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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려! 이게 나! 쭝! 야, 피 칠십 나. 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집중, 집중. 아, 이렇게 날목판인데 질 순 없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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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프로스트 활이 뭐지? 얼려버려? 가야지. 난 얼리고 싶은 게 아니야. 죽이고 싶은 거지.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 일곱 방, 여덟 방. 오케이. 이제 보스 잡으러 가자. 포션 하나 먹은 다음에. 먹어! 뭐야, 피 이밖에 안 줘? 똥쓰레기인데? 아니, 구십 원을 썼는데. 아누비스! 뭔가 족밥 느낌 나죠? 한 방, 두 방, 세 방. 뭐야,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 왜 쫄았어? Laser gun, laser gun, laser gun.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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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채워, 마나 채워. 아! 붙어서 싸웠더니 즙밥 새끼죠? 와, 딜 미쳤다, 씨. 순간 딜 돌았어. 승리! 와, 진짜 존나 재밌다. 레이저 산탄총 쓰레기, 샷건 엠쓰리가 미쳤어. 삼십팔 분. 나쁘진 않았다. 그래서 개짓거리를 좀 많이 해서 그래. 오늘 이렇게 아무튼 브루스리로 샷건 엠쓰리로 샷건 해가지고 잡았습니다. 재밌었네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